사람은 세월 따라 변해가는 존재. 싫증이 나는 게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사람은 변해가기에 사람과 사람 사이는 멀어질 때가 있다. 맑았다가 흐렸다가 변해가는 중에도 변함없이 함께 한다는 건 굉장한 일이다. 만남에는 반드시 이별이 따라온다. 그래도 만날 운명이라면 반드시 만나게 된다. 결혼을 주고받는 것이 결혼반지라면 영원의 약속을 주고받는 건 뫼비우스의 띠. 뫼비우스의 띠는 시작도 끝도 없는, 음도 양도 없는, 앞도 뒤도 없는, 혹은 영원의 세상. 소중한 사람은 뫼비우스의 띠로 이어져 이별은 안녕이 아닌 보자는 재회의 약속. 정말로 되돌리고 싶었던 건 당신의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안일지 모른다. 정말로 용서하고 싶었던 건 상처 입힌 당신이 아니라 당신에게 얽매인 내 마음일지 모른다. 잃어버리고 괴로워할 만한 건 사실은 없을지도 모른다. 정말로 소중한 것은 없어지지 않으므로 시련이란 말은 있어도 실애라는 말이 없는 건 사랑은 없어지지 않고 언제나 여기에 있으니까. 인간은 불가사의한 생물이다. 미혼일 때는 결혼하고 싶다고 말하고 결혼하면 푸념을 늘어놓고 미혼인 채로 있으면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싶어 불안해하기도 하고 결혼하면 자유가 없다고 아이 때문에 이혼 못한다고 속박을 느끼기도 하면서 양면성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주어진 것을 더 자세히 찾아보면 작은 행복을 가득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우리가 시간 속에서 체험하는 모든 것은 양면성 안에서 체험하는 것. 차갑다가 없으면 뜨겁다를 어떻게 알겠는가? 짧다가 없으면 길다를 어떻게 알겠는가? 닫다가 없으면 열다를 어떻게 알겠는가? 이것이 진실이라면 환상이 없으면 진실을, 부자유가 없으면 자유를, 두려움이 없으면 두려움 없는 상태를 어떻게 알겠는가?
사람은 태어나기 전에 만남과 헤어짐을 모두 정하고 지구에 온다. 만약 내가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다면 떠올리게 해줘. 나도 내가 자신을 놓치고 있다면 떠올리게 해줄게. 이런 약속을 하고 지구에 와 있는 사람도 있다. 인생에서 소중한 누군가와의 만남이 의미하는 것은 그 자체가 재회의 증거이며 이별 역시 재회의 약속이다. 시공을 초월하여 소중한 사람은 하나의 실로 이어져 있다. 그 궤적은 기적. 혼자만의 시간을 싫어할수록 혼자가 되기 쉽다. 연인이 필요할 때일수록 연인은 나타나지 않는다. 사랑받으려고 필사적일수록 사랑받기 힘들다. 바람길을 증오하는 사람일수록 바람 피우는 사람과 만나기 쉽다. 행복을 바라는 사람일수록 불행을 느끼기 쉽다. 참으로 모순적이나 인생은 패러독스로 가득하다. 왜 내게만 없는 것을 눈에 보일까? 누가 옆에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는 주변에 아무도 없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싶을 때는 주변에 사람이 가득 모이는 경험이 있지 않은가? 더 이상 연애는 싫다고 생각했을 때 소중한 연인이 나타나기도 하고 돈이 없어서 곤란할 때는 이상하게 돈 쓸 일이 많아지는데 돈 걱정이 줄어들면 돈 벌 일이 날아들기도 한다. 사람은 심각할 때 무언가 부족함을 느낀다. 이 부족함 때문에 무언가를 바라게 되고 현재 자신의 상황과 반대의 것을 끌어당기게 되어 자신에게 없는 것만 눈에 들어오게 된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문제를 문제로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 그러면 점차 자신에게 필요한 좋은 일들이 자연스레 끌어당겨져 눈앞에 오게 된다. 필사적으로 바라기보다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게 먼저다. 내가 끌어당기는 현실은 내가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의 상태이리라.
소망의 이면에는 두려움이 생겨난다. 소망은 음양으로 치면 음에 해당하는 잠재의식이다. 반드시 음이 존재한다는 의미이다. 돈을 벌고 싶다는 소망의 이면에는 가난은 싫다는 두려움이 생겨난다. 만일 돈을 벌고 싶다는 소망보다 가난이 싫다는 두려움이 강하면 그 두려운 마음의 상태가 반영된 현실이 당신에게로 끌어당겨진다. 두려움보다 정말로 바라는 쪽으로 마음이 향하도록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인생에는 시작도 끝도 존재하지 않는다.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나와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는 내가 있을 뿐이다. 인생에는 행복도 불행도 존재하지 않는다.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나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내가 있을 뿐. 인생에는 과거도 미래도 존재하지 않는다. 과거를 후회하는 나와 미래를 걱정하는 내가 있을 뿐. 인생에는 매 순간에 무한한 지금이 있을 뿐. 아무런 두려움이 없을 때가 가장 행복할지도 모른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의 내가 가장 풍요로울지도 모른다. 아무것도 단정짓지 않을 때의 내가 가장 직관적일지도 모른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을 때의 내가 가장 강할지도 모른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 때의 내가 가장 많은 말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나를 바꾸고 싶다는 마음을 멈추었을 때 세상이 나를 바꾸기 시작한다. 사랑받고 싶다는 생각을 멈췄을 때 세상이 나를 사랑하기 시작한다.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바뀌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 것. 플로우 상태를 맛보다. 자연의 바람에 맡긴 채 기구를 타고 있는 순간에는 바람을 느낄 수 없다. 바람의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바람과 같은 속도로 바람과 함께 흘러가고 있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그저 흐름에 자신을 맡기면 소란하던 가슴속이 잠잠해지고 자신을 바꾸고 싶다거나 사랑받고 싶다는 일조차 분명 사라질 것이다. 이를 플로우 상태라고 한다.
플로우 상태에서는 주변이 완전히 정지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자신이 앞으로 걸어가면 세상이 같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한다. 두려움이나 불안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에 대한 것. 하지만 내가 있는 곳은 지금 여기, 지금 순간과 친해지면 깊은 평안함을 얻을 수 있다. 행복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 아이가 가장 행복을 느끼듯이. 자유를 자각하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며 그저 주어진 그대로 있으면 마음이 해방된다. 어린 시절에 무아지경에 빠져 놀던 일, 아무 제약 없는 가벼운 감각을 지니던 때, 자신과 싸우지 않는 느낌을 떠올려 보라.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을 무조건 해야 한다거나 있는 그대로 있기 위해 일부러 애쓸 필요는 없다. 그러한 노력이나 조절이 또 다른 제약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지금껏 얼마나 성장해왔는지 혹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와는 관계없이 제약에서 자유로워지는 건 자신이 자유롭다는 걸 자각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다. 새로운 만남, 도움이 되는 정보, 결점을 가리는 데만 열중한 나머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을 놓치고 있는 얄궂음. 방황할 때는 어느 쪽이 편한가 보다 어느 쪽이 즐거운가로 결정할 것. 어느 쪽이 옳은가 보다 어느 쪽이 따뜻한가로 결정할 것. 어느 쪽이 이득인가 보다 어느 쪽이 도움인가로 결정할 것. 어느 쪽이 손해인가 보다 어느 쪽이 후회하지 않는가로 결정할 것. 그럼에도 망설여진다면 수십 년이 흐른 뒤에 지금을 돌아봤을 때 어떤 추억을 이야기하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각오를 다지고 지금 한 발짝 앞으로 내디딜 것.